안녕하세요. 우리 횬쌤니혼고반 여러분들. 오늘은 일본 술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더불어서 참이슬 일본 광고를 보면서 문형 공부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술은 술 주자를 쓰고 오사케라고 하는데요. 일본의 전통술은 사케, 소주는 쇼추, 맥주는 비르, 와인은 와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일본의 술 문화의 특징은요. 술을 마실 때 고개를 옆으로 돌리지 않아도 되고요. 상대방 술잔에 술이 비워지기 전에 술을 채워주는 첨잔 문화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소주 참이슬의 일본 씨엠 십오 초짜리 두 편을 봐보도록 할게요. 일본어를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ねえ、しない？うちでしよ。キュートなショット、チャミスル。今からしない？よし。お疲れ。キュートなショット、チャミスル。
어떠셨나요? 스르의 부정형과 의지형이 나왔었는데요. 잘 들리셨어요? 자막 있는 버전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ねえ、しない？うちでしよ。キュートなショット、チャミスル。今からしない？よし。お疲れ。キュートなショット、チャミスル。
어떠셨나요? 잘 들리셨어요? 씨엠을 보면서 일본어 문장을 살펴볼게요.
ねえ、しない？
Good! 똑 하고 따는 소리. 시나이는 삼 그룹 불규칙 동사 스르의 부정형입니다.
ねえ、しない？うちでしよ。
우리 집은 으찌, 장소의 조사는 대, 시요우는 스르의 의지형, 뭐뭐 하자, 뭐뭐 합시다의 뜻입니다.
うちでしよ。
간빠이는 우리나라의 건배입니다.
キュートなショット、
큐토, 귀엽다, 깜찍하다의 cute를 가타카나 표기한 거고요. 쇼토는요, 원샷, 투샷의 그 샷을 가타카나 표기한 것입니다.
キュートなショット、チャミスル。
今からしない？
이마는 지금, から는 뭐뭐로부터, 지금으로부터 今から, しない는 삼 그룹 불규칙 동사 する의 부정형입니다.
今からしない？よし。
よし는요, 일본 사람들이 기운 낼 때 쓰는 말로서 으쌰, 으라차 라는 뜻입니다.
よし。
お疲れ, 정식으로는 お疲れ様です이고요. 이 말의 주인 표현이 お疲れ입니다.
キュートなショット。チャミスル。
Good, 똑 따는 소리, しない, する의 부정형, うち, 우리 집, で, 뭐뭐에서, しよう, する의 의지형, 乾杯, 건배, キュート, 귀엽다, ショット, 샷, 今, 지금, から, 뭐뭐로부터, よし, 으쌰, お疲れ, 수고. 아는 만큼 보인다 라는 명언이 있지요. 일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어를 알면 들리고 단어를 모르면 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반분들 오늘 단어 공부하셨으니 이 광고 전부 다 들리시겠죠? 일본어가 전부 다 들리는 그날까지 がんばれ! はい、それではまたじゃね。